스탑. 아, 일단 주연이 집 컨셉. 요 레퍼런스고요. 의견 주시면 반영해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건 수정이 아니라 처음부터 접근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일단 레퍼런스라서
아니, 다 버려야 될 것 같다고요. 저 생각 자체를. 주연이 변덕스러운 캐릭터랑 저게 어울린다고 생각해요? 응? 주연이처럼 개성 있는 친구가 저런 소파 가구들을 골랐을까? 저거 뭐 인테리어 잡지 아무데나 펼치면 나오는 건데?
일단 레퍼런스니까 더
아니, 뭘 자꾸 일단 레퍼런스래요.
아, 그러니까 일단 참조한다. 그런 뜻입니다.
하, 내가 그 영어 뜻을 모른다는 게 아니잖아요.
뭐야, 이거?
그 정신과 치료, 심리상담 치료에 대한 자료조사.
요약해서 줘야지.
한 게 그건데.
어휴. 아, 이거 다 읽고 나면 내가 의사가 되겠어.
환자가 될 확률이 좀 더 높다고 봐.